오늘은 한방약재인 골비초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일엽초의 한방 생약명인 골비초는 와위, 칠성초라고도 하며 한방에서 오랜 역사를 가진 뛰어난 약성의 한방약초로 알려져 있습니다. 골비초는 자연이 주는 강력한 건강 보약제로 평가받고 있는데 이 골비초에는 사포닌, 비타민씨, 엑디스테론, 카테킨, 폴리페놀, 플라보노이드 등 다양한 항산화 성분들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한방에서 골비초는 이뇨제와 지혈제로 사용하며 그 밖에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데 처방하고 있습니다. 골비초는 최근 항암에 효과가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많은 분들이 항암약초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골비초에는 항산화 작용을 해주는 폴리페놀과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들어있어 몸속의 유해물질과 자유라디컬을 제거하여 세포 손상을 막아주고 암세포의 증식을 억제해줍니다. 그리고 정상세포에 영향을 주지 않으며 암세포만을 선택적으로 사멸시키는 작용을 해주며 발암물질을 비활성화시키고 세포의 변이를 방지한다는 연구 결과도 나와 있습니다. 실제로 실험 결과 골비초 추출물을 암세포에 투여한 결과 암세포의 활성이 이십칠 퍼센트나 감소했다고 합니다. 이 골비초를 꾸준하게 섭취하면 혈관이 확장되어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해주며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콜레스테롤은 낮춰줍니다. 골비초에 풍부하게 들어있는 엑디스테론 성분은 염증을 가라앉히는 데 효능이 있어 위염, 대장염, 신장염 등의 몸속 염증을 낫게 하고 피를 멎게 해주는 지혈작용도 뛰어나서 가래에 피가 섞여 나오는 증상이 있을 때 이 골비초 달인물을 드시면 증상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한방약재인 골비초는 신장기능 개선에도 도움을 줍니다. 특히 요도염과 신장염 등의 염증을 낫게 하고 방광결석이나 요로결석에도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뇨작용이 있어 소변을 시원하게 배출하고 신장의 기능도 개선시켜줍니다. 이 골비초는 약성은 차가운 편이며 맛은 부드럽고 약간 쌉싸름한 맛을 가지고 있으며 독성은 없습니다. 골비초는 몸이 차가운 분들은 소량으로 섭취하시고 복통이나 설사, 구토 등의 위장장애가 생기면 섭취를 중단하시고 처음 드시는 분들은 섭취량을 줄였다가 차차 조금씩 늘려가시는 것을 권장합니다. 이 골비초는 일부 체질에 따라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한방약재인 골비초는 주로 차로 마시거나 분말이나 환약 형태로 가공해서 건강보조식품으로 섭취하면 좋습니다. 골비초 말린 것 십칠에서 이십 그램을 물 이 리터에 대추와 생강을 조금 넣고 중불에서 이십오 분 정도 달인 다음 하루 세 번 식후에 종이컵 기준 한 컵씩 마시는데 몸이 차가운 분들은 따뜻하게 해서 드시고 몸이 따뜻한 분들은 차갑게 해서 드시면 됩니다. 오늘은 한방에서 보약으로 널리 쓰이는 골비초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